상황이 어쩔 수 없었잖아요. 요거 박스 진짜 말도 안 되는 걸 노리는 수밖에.
스랄! 그 상대는 우사!
그럼 좀 고르지 마세요? 싫어요. 내 맘이에요.
명예롭게 싸우리라.
둠해머를 위하여.
다크문 축제 과대 광고임. 게임하면서 한 번도 쿠튼 맞아본 적 없고 요그 통구이 맞아본 적 없음? 그럼 와우 하러 가, 이 자식아. 와우에서 맞을 수도 있잖아. 시디어요라고요? 제가 언제 시디어라 그랬어요. 근데 무슨 대회 준비하나? 와우에서 고대신 뒤진지 존나 오래됐다고? 그거 하면 되잖아. 그거 뭐야. 클래식. 언젠간 만나겠지.
최선의 방어는 최고의 방어지.
정령들이 나를 인도하라.
어느 영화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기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하나 아깝다.
재밌겠는데.
저작권 이미 신고했다고요? 아, 하지마. 저작권.
책모서리에 맞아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고민인데 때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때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잡아야겠죠? 근데 이 코스트 만들고 싶은데 좀 욕심 좀 낼게요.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노스랜드로! 아, 이거 왜 야수 아니야? <laughs> 즐디님 한국 시리즈 우승 축하드려요. <laughs> 죄송한데 제가 택진이 형도 아니고 나한테 왜 축하를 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실력 게임이라고요. 실력 게임이라고요.
수리 수리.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아! 아니지나? 어차피 상관없구나. 아닌가? 어차피 치고 나오는 거니까 절대 두 번은 못 쓰죠. 엿 먹고 있는데 질진이도 엿 먹고 있나 보네요. 뭔 엿을 먹어.
아주 재밌겠는데.
필멸자는 정말 훌륭하지.
뭐야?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아, 근데 의미가 없잖아. 잡는 게 맞겠지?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아, 어떡하지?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니, 신성화 하나 썼어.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난 상남자야. 아이씨, 진짜
온 세상에 보물이 가득해.
죽여, 그냥 죽여. <laughs> 죽여. 9, 14, 15, 16, 17, 18. 30댐이 나오긴 하거든요. 설마 이래놓고 덧니 이래놓고 밧줄 태운 다음에 신성화 쓰는 건 아니겠지? 믿는다? 짭이라고? 그런데 짭이네. 아까 전에 찐을 만나가지고 순간 헷갈렸어요. 아, 그러면 죽을 수도 있겠네요, 이거. 이거 연기하고 있는 거네, 이거. 여러분들, 저 여기서 죽으면 오늘 방송
움직여야 해.
이런 열띤 수업은 정말 좋군요.
어서 읽어보고 싶네요.
아니.
사랑무도가 너 잡는다. 무에서 힘을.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승리는 정해져.